올해는 각종 사건, 사고로 얼룩진 한 해이기도 했습니다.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이 손도 못 쓰고 당한 대규모 전세사기 사태부터 흉기 난동 등 안타깝고 충격을 준 사건들이 많았습니다. 백창현 기자가 올 한 해 경기도에서 일어난 사건, 사고를 정리했습니다.
올 한 해 경기도 사건 사고를 정리한 키워드입니다. 먼저 유령 아동 사태부터 보시죠. 지난 유월 수원의 한 가정집에서 영아 시신 두 구가 발견됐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출생 미신고 아동, 다시 말해 유령 아동에 대한 대대적인 조사가 이뤄졌는데요. 경찰이 도내 백팔십삼 명의 유령 아동을 조사했는데 대부분은 베이비박스에 인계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지역 교회에서 운영하는 이 베이비박스를 거쳐간 아동 모두 백사십오 명이었는데요. 문제는 출생신고가 되지 않으면 기본적인 의료 서비스나 교육을 받기 어렵다는 겁니다. 이런 문제를 막기 위해 내년부터는 병원이 출생신고를 하는 이른바 출생통보제가 시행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 전세 사기입니다. 올 한 해 수원과 화성 지역을 중심으로 전세 사기 피해가 잇따랐죠. 경찰 추산 화성에서 발생한 전세 사기 피해 규모는 약 삼백억 원, 수원 지역은 칠백억 원 규모로 도내에서만 천억 원에 달하는 전세 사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사월 화성 동탄 신도시에 이백오십여 채의 오피스텔을 소유한 부부가 파산하면서 발생한 사건이 그 시작이었는데요. 당시 이 부부는 갭 투자 방식으로 오피스텔을 사들이고 보증금으로 사치를 부려 재판에 넘겨졌지만 현재까지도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구월에는 수원 일대에 오십 채가 넘는 빌라를 소유한 일가족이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하면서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돌려주지 못한 보증금은 칠백십억 원에 달하는데 수원 전세사기 피해자 수원대책위원회는 실제 피해 규모가 천이백억이 넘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지역 공인중개사뿐 아니라 은행들도 이들의 범행에 동참했다고 호소했는데요.
우연히 발생한 사건이 아닙니다. 은행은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해도 정부 기관에 받으면 된다는 안일한 사고의 대출을 실행한 악의적인 범죄 행위입니다.
경찰은 일가족 세 명뿐 아니라 이들과 공모한 공인중개사 네 명, 중개보조원 두 명을 입건했습니다. 하지만 피해 구제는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피해자들이 선구제 후회수를 정부에 요구하고 있지만 국회 여야 간 견해 차이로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이 무산됐기 때문입니다.
정치적인 입장들이 그렇게 중요하신 겁니까? 사람 목숨보다 도대체 뭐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까? 국민들을 살리자고 다 같이 살아보자고 제정한 특별법이잖아요. 저희 이러다 다 죽습니다. 진짜 제발 좀 살려주세요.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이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해를 넘기게 되면서 피해자들의 고통은 내년까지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키워드 보겠습니다. 흉기 난동. 지난 팔월 성남 서현역에서 발생한 무차별 흉기 난동으로 두 명이 사망하고 열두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에 앞서 칠월엔 서울 신림역에서도 칼부림 사건이 발생한 바 있는데요. 비슷한 사건이 잇따르면서 수원역 앞을 비롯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커다란 장갑차가 들어섰고 순찰도 이어졌습니다. 칼부림 사건에 더해 예고글도 이어지면서 경찰이 특별 치안 활동을 이어갔는데요. 시민들은 지난 여름 내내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많이 걱정되기도 하고 길 가다가 같이 맨날 자주 뒤를 많이 돌아보는 것 같아요. 혹시 찔릴 수도 있으니까.
정부는 무차별 흉기 난동 처벌을 위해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한국형 제시카법입니다. 연쇄 성폭행범인 박병화는 출소 후 화성의 한 대학가 원룸촌에 거주하기 시작했는데요. 이 때문에 인근 주민들은 불안에 떨면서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저희 아이들에게 끔찍한 성범죄의 재범이 발생된다면 그때 법무부 어떻게 책임지실 겁니까? 사건 사고가 터지고 나야 들어주실 겁니까?
이에 정부가 내놓은 대책이 앞서 언급한 한국형 제시카법입니다. 한국형 제시카법은 박병화, 조두순 같은 고위험 성범죄자를 지자체가 운영하는 시설에 살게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설의 위치를 어디로 둘 것인지, 또 거주 이전의 자유가 침해된다는 논란이 더해지면서 한국형 제시카법의 구체적인 시행 시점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올해 사건 사고들은 사회 구조나 제도 문제로 발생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삼 년을 밑거름 삼아 내년에는 좀 더 건강한 사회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Btv뉴스 백창현입니다.